안녕하십니까. 인생정보 라디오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디 가서 몰라서 손해보는 일 없으시게 바라는 마음으로 문을 열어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기초연금, 그거 만 65세만 넘으면 나라에서 알아서 주는 거 아니야? 아마 주변에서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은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나라에서 단 한 푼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문제가 생깁니다. 나는 집이 한 채 있어서 안 될 거야. 혹은 통장에 예금이 조금 있는데 신청해봤자 탈락하겠지. 이렇게 미리 짐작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분도 예금이 조금 있다는 이유로 신청조차 안 하고 계셨습니다. 결국 그분은 무려 5년 동안이나 연금을 한 푼도 못 받으셨는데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십니까? 월 33만 원을 기준으로만 잡아도 5년이면 무려 2천만 원이 넘는 거액입니다. 이 큰 돈을 그냥 허공에 날리셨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픈 일입니까? 만 65세가 되면 자동으로 나오는 줄 알고 기다리다가 뒤늦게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안타깝게도 신청하지 않았던 지난 시간은 국가에서 보상해주지 않습니다. 지나간 세월은 돌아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정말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재산이 있으면 정말로 못 받는 것인지, 국민연금을 받고 있으면 무조건 탈락인 건지, 집 한 채 있는 게 정말 신청조차 못할 일인지 오늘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 중간에 끊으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놓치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런 중요한 정보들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챙겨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핵심 내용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초연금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뼈아프게 기억하셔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기초연금은 내가 신청한 그달부터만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신청하기 전, 그러니까 내가 몰라서 못 받았 그 지난 기간에 대해서는 나라에서 소급해서 챙겨주지 않습니다. 내가 몰랐으니까 지난 것도 좀 챙겨주쇼 해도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무서운 일인지 제가 실제 사례를 들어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만 65세 생일이 지난 2022년 5월이었던 분이 계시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분이 나라에서 알아서 주겠지 혹은 나중에 한꺼번에 나오겠지 하고 기다리시다가 3년이 지난 2025년 5월에서야 신청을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 3년이라는 세월 그냥 흘러간 게 아닙니다. 최대 지급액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1년에 약 400만 원꼴인데 3년이면 무려 1,200만 원이 넘는 돈입니다. 신청 한번 늦게 했을 뿐인데 앉은 자리에서 1,200만 원이라는 거금을 그냥 날려버리신 겁니다. 이 돈 어디 가서 돌려받을 수도 없고 하소연할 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왜 이런 손해가 계속 발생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나는 지금 국민연금을 받고 있으니까 기초연금은 안 나오겠지? 그래도 내가 집이 한 채 있는데 재산 기준에서 무조건 탈락하겠지? 이런 잘못된 정보와 착각 때문에 신청 자체를 아예 포기해버리시는 겁니다. 그러다가 몇 년이 지나서야 이웃분들이나 복지관에서 아니, 왜 신청을 안 했어? 받을 수 있는데? 라는 소리를 듣고 그제야 부랴부랴 주민센터로 달려가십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기초연금은 신청한 달부터만 지급이 시작됩니다. 억울하다고 하셔도 사정이 딱하다고 하셔도 그 사이 지나간 기간은 어떤 경우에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손해이고 한번 벌어지면 되돌릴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기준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여러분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기준을 아주 쉽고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내 재산이 이 기준에 맞는지 아닌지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자격은 바로 나이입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만 65세 이상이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나 이제 곧 생일인데 미리 안 되나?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아쉽지만 만 64세 11개월은 안 됩니다. 정확히 만 65세가 되는 생일이 그 기준입니다. 자, 나이가 되셨다면 그 다음으로 보셔야 할 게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이게 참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 내 소득과 재산을 환산해서 합친 금액인데요. 2026년 올해 기준으로 이 금액이 얼마여야 하느냐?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는 월 247만 원 이하, 부부가 함께 사시는 가구는 월 395만 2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이 기준 금액 매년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숫자가 도대체 뭘 의미하느냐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소득인정액이 기준보다 낮아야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내 월급은 100만 원인데 왜 탈락이지? 하시는 분들 바로 이 소득인정액 계산법을 잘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내 소득과 재산을 나라에서 정한 방식으로 합쳤을 때 단독 가구라면 247만 원만 안 넘으면 통과, 부부 가구라면 395만 2천 원만 안 넘으면 통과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만 65. 둘째, 단독 가구 247만 원. 셋째, 부부 가구 395만 2천 원. 이 세 가지만 머릿속에 꼭 넣어두시면 기초연금 기준의 전부를 아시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가장 많이들 착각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하나씩 속 시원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이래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지금부터 제 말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착각입니다. 만 65세만 되면 나라에서 자동으로 주겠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나라에서는 단돈 10원도 먼저 주지 않습니다. 국민연금은 간혹 자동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기초연금도 그럴 거라 생각하시지만 기초연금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아니면 인터넷 복지로를 통해 신청을 하셔야만 그때부터 지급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은 못 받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입니다. 이것도 틀렸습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계셔도 기초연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국민연금 액수에 따라 기초연금이 조금 깎일 수는 있어도 아예 못 받는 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매달 50만 원 받으신다고 해서 기초연금이 딱 끊기는 게 아닙니다. 소득인정액 기준만 맞으면 받으실 수 있으니 미리 포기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집 한 채 있는데 내가 되겠어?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집이 있어도 기초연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라에서 재산을 계산할 때 기본 재산액이라는 걸 빼주기 때문인데요. 서울 같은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까지는 아예 재산으로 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집 한 채 있어도 이 금액보다 낮으면 재산 점수는 0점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조금이라도 모아둔 재산이 있으면 탈락하겠지? 하는 착각입니다. 이것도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기본 재산액을 빼고 남은 돈에 대해서만 계산을 하는데요. 그 계산 방식도 연 4%를 적용해서 12개월로 나누기 때문에 실제로 계산해보면 소득으로 잡히는 금액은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적습니다. 재산이 좀 있다고 해서 겁먹고 신청조차 안 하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나중에 한꺼번에 소급해서 받을 수 있겠지? 하는 착각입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착각입니다. 내가 몰라서 신청 못했으니 나중에 한꺼번에 주겠지 생각하시나요? 안타깝지만 안 됩니다. 기초연금은 오직 신청한 달부터만 나옵니다. 신청하기 전에 돈은 어떤 경우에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 5가지 착각 때문에 그동안 신청을 망설이셨나요? 이제 오해가 좀 풀리셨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럼 지금 당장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그 핵심 내용을 이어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론만 들으시니까 에이, 설마 그런 실수를 할까 싶으시죠? 그런데 실제로 현장에서 상담을 해보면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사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이야기는 아닌지 하나씩 잘 따져보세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국민연금 때문에 2천만 원을 날린 분입니다. 이분은 2018년에 만 65세가 되셨는데 5년이나 지난 2023년에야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왜 이제 오셨냐고 여쭤보니 내가 국민연금을 받고 있어서 당연히 기초연금은 안 나오는 줄 알았지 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다 이웃분한테 아니 국민연금 받아도 기초연금 나온대? 라는 말을 듣고 그제야 오신 겁니다. 여러분, 5년입니다. 최대 지급액으로 따지면 무려 2천만 원입니다. 이 귀한 돈을 신청 한 번 안 해서 허공에 날리셨는데 나중에 알고 얼마나 속상해 하셨겠습니까? 두 번째는 예금 3천만 원 때문에 겁먹고 포기하신 분입니다. 내 통장에 3천만 원이나 있는데 나라에서 돈을 주겠어? 하고 지레 짐작하신 거죠. 하지만 여러분, 금융재산은 일정 금액까지 공제라는 걸 해줍니다. 3천만 원에서 공제액을 빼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만 연 4% 이율로 계산을 하는데 이걸 월로 나누면 겨우 몇만 원 수준밖에 안 됩니다. 다른 소득이 없다면 단독가구 기준인 247만 원보다 훨씬 낮아서 충분히 받으실 수 있었는데 이 공제라는 걸 몰라서 신청을 안 하신 겁니다. 세 번째, 집 한 채 있다고 포기하신 분도 계십니다. 중소도시에 공시가격 1억 원짜리 아파트를 가진 분이셨는데요. 중소도시는 기본재산에 8,500만 원을 빼줍니다. 그럼 1억에서 8,500만 원을 뺀 1,500만 원만 재산으로 잡히는 겁니다. 이걸 월 소득으로 환산하면 딱 5만 원 정도거든요. 다른 소득이 적다면 당연히 통과될 뿐이었는데 집 있으면 안 돼 라는 말만 믿고 그 귀한 연금을 포기하셨던 겁니다. 네 번째는 신청 날짜를 몰라 한 달치를 놓친 사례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있는 달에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생일이 5월 1일이라면 미리 신청해서 5월부터 딱 받아야 하는데 이 시점을 놓쳐서 6월부터 받기 시작하신 거죠. 한 달이면 수십만 원인데 이게 얼마나 아까운 손해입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아슬아슬할 것 같아 포기하신 분 드립니다. 계산해보니 기준선 근처라 어차피 안 될 거야 하시는 분들 절대 그러지 마세요. 빚이 있으면 재산에서 빼주고 타시던 자동차가 오래됐다면 가치가 0원으로 잡히기도 합니다. 아슬아슬할 때일수록 일단 무조건 신청부터 해보셔야 합니다. 믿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보다 더 무서운 함정이 하나 더 숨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사례와 이론을 들으셨죠? 이제는 실전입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제가 말씀드리는 이 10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본인의 만 65세 생일을 정확히 확인하십시오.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을 다시 한번 보시고 내가 언제 만 65세가 되는
날짜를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청 가능 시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빠른 신청 날짜입니다. 세 번째, 확인하셨다면 달력에 크게 표시해 두십시오. 그때 가서 해야지 하면 늦습니다. 늦으면. 늦은 만큼 손해라고 말씀드렸죠? 미리 준비해서 제 날짜에 딱 신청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어디서 신청할지
미리 정해두십시오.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도 좋고 국민연금공단 지사도 좋습니다. 컴퓨터가 편하신 분들 복지로 사이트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본인에게 가장 편한 곳이 어디인지 지금 확인해 보세요. 다섯 번째, 내 명의로 된 모든 금융계좌를 싹 훑어보셔야 합니다. 안 쓰는 은행,
통장부터 증권사 계좌,
그리고 혹시 모를 보험해약 환급금까지
전부 다 확인하십시오.
내 금융재산이 총 얼마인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여섯 번째, 그 금융재산의 합계를 직접 계산해 보십시오. 예금, 주식이나 펀드, 보험금까지 싹 더해 보셔야 합니다.
적금은 물론이고
일곱 번째, 금융재산 공제가 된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가진 돈 전부를 소득으로 잡는 게 아닙니다. 일정 금액까지는 나라에서 빼주고 그 초과분에 대해서만 계산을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덟 번째, 2026년 기준액과 내 소득을 비교해 보십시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단독 가구는 247만 원, 부부 가구는 395만 2천 원입니다. 내 소득 인정액이 이 기준보다 낮다면 무조건 신청 대상입니다. 아홉 번째, 결과가 아슬아슬하다면 무조건 신청하십시오. 계산해 보니 딱 걸릴 것 같은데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빚이 있으면 재산에서 빼주고 오래된 자동차는 가치가 낮게 잡히기 때문에 실제로 신청해보면 통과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신청 후 결과가 나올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십시오. 보통 한 달 정도 걸리지만 조사가 꼼꼼히 들어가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승인이 되면 기쁘게 받으시고 혹시 탈락하더라도 왜 안 됐는지 사유를 꼭 확인해서 이의 신청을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10가지만 차근차근 체크하시면 억울하게 연금 놓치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기초연금 하나만 확인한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귀로만 듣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 2천만 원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당장 확인하셔야 할 것들을 제가 딱 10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메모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첫 번째, 본인의 만 65세 생일을 정확히 확인하십시오. 대충 이쯤이겠지 하지 마시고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을 다시 한번 똑똑히 확인해서 내가 정확히 언제만 65세가 되는지 계산해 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청이 가능한 시점을 확인하십시오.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국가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시작일입니다. 세 번째, 확인하셨다면 달력에 크게 표시해 두십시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한 달만 늦어져도 수십만 원이 날아갑니다. 신청 일정에 맞춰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늦으면 늦은 만큼 그 기간의 돈은 영영 못 받는 손해가 됩니다. 네 번째, 어디서 신청할지 장소를 정하십시오. 집 근처 읍면동 주민센터가 가장 편하실 겁니다. 아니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찾아가셔도 좋고 자녀분들 도움을 받아 복지로 사이트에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본인에게 가장 편한 곳이 어디인지 미리 알아두십시오. 다섯 번째, 본인 명의로 된 모든 금융계좌를 싹 훑어보셔야 합니다. 은행 통장은 기본이고 혹시 잊고 있던 증권사 계좌나 보험 해약 환급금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십시오. 내 금융재산이 총 얼마인지 본인이 먼저 파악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그 금융재산의 합계를 직접 계산해 보십시오. 예금, 적금, 주식, 펀드, 그리고 보험 해약 환급금까지 있는 건 전부 다 더해 보셔야 정확한 계산이 나옵니다. 일곱 번째, 금융재산 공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가진 돈 전부를 소득으로 치지 않습니다. 일정 금액까지는 나라에서 빼주고 그 금액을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만 소득으로 계산하니까 너무 미리부터 겁먹지 마십시오. 여덟 번째, 2026년 기준액을 내 소득인정액과 비교하십시오. 올해 기준 단독 가구는 247만 원, 부부 가구는 395만 2천 원입니다. 내 소득인정액이 이 기준보다 낮다면 무조건 신청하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 결과가 아슬아슬하더라도 일단 무조건 신청하십시오. 계산해보니 딱 기준선 근처라 안 될 것 같아 하고 포기하는 게 제일 안타까운 일입니다. 빚이 있으면 재산에서 빼주고 오래된 자동차는 가치가 낮게 잡히기 때문에 실제로 신청해보면 통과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신청 후 결과가 나올 때까지 차분히 기다리십시오. 신청서를 내고 나면 보통 30일 정도 심사가 걸립니다. 조사가 길어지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죠. 승인이 되면 그때부터 연금이 지급되는 것이고, 만약 탈락하셨다면 왜 안 되는지 사유를 꼼꼼히 따져보고 이의 신청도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10가지 체크리스트만 하나하나 지워가며 준비하시면 절대 손해볼 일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초연금 하나만 확인하고 만족하면 안 됩니다. 더 큰 혜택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마지막 이야기까지 꼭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관문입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주민센터에 기초연금 신청하러 가셨을 때 연금만 딱 신청하고 그냥 나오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우리나라 복지제도가 참 촘촘하거든요. 기초연금 서류 낼 때 함께 확인하면 돈이 되고 힘이 되는 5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기초생활보장제도 생계급여입니다. A. 나는 기초연금도 간당간당한데 생계급여가 되겠어? 하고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 기초연금이랑 생계급여는 심사하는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기초연금에서 안타깝게 떨어졌어도 생계급여는 받을 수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반대로 생계급여를 이미 받는 분들도 기초연금을 같이 받을 수 있는지 꼭 세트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의료급여입니다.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픈 곳도 많고 병원비 무서워서 참는 분들도 계시죠. 의료급여는 병원비 본인 부담금을 확 줄여주는 정말 고마운 제도입니다. 소득이 낮으신 분들은 기초연금 신청하실 때 이 의료급여도 같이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병원 자주 가시는 분들은 잊지 말고 꼭 물어보십시오. 세 번째는 주거급여입니다. 지금 전세나 월세로 살고 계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나라에서 전월세 비용을 보태주는 주거급여라는 게 있습니다. 기초연금이랑 기준이 달라서 함께 검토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니까요. 저 주거급여도 대상인가요? 라고 한마디만 더 얹어보세요. 네 번째는 노인 장기요양보험입니다. 이제 만 65세가 되셨다면 건강 걱정도 시작되실 겁니다. 혹시라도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치매 같은 노인성 질병이 염려되신다면 요양 등급 신청을 꼭 알아보세요. 등급을 받으면 방문요양이나 목욕, 주 야간보호센터 이용료를 지원받을 수 있어서 본인도 편하고 자식들 짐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택연금입니다. 나는 집 한 채 있는 게 전 재산인데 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살고 계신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는 건데 만 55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기초연금을 받으면서 주택연금도 동시에 받는 게 가능하거든요. 다만 주택연금 받는 금액이 소득으로 잡혀서 기초연금에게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 집이 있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를 꼭 같이 상담받아 보십시오. 여러분, 주민센터 공무원분들께 기초연금 신청하러 왔는데 제가 다른 복지 혜택도 받을 게 있는지 한 번만 봐주세요 라고 꼭 말씀하십시오. 서류도 겹치는 게 많아서 한 번에 신청하는 제일 똑똑한 방법입니다. 국가가 주는 혜택 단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마침표를 찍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셨습니다. 오늘 기초연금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복잡한 건 다 잊으셔도 좋습니다. 딱 세 가지 핵심만 가슴에 새겨두십시오. 첫째, 만 65세가 기준이라는 것. 둘째, 내 소득과 재산을 합친 금액이 단독 가구는 247만 원, 부부 가구는 395만 2천 원 이하라는 것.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기초연금은 내가 신청한 그달부터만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이 사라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신청하지 않고 보낸 시간은 나라에서 절대 돌려주지 않습니다. 1년 늦으면 400만 원, 3년이면 1,200만 원, 그리고 5년이면 무려 2천만 원이 넘는 거금이 공중분해됩니다. 이 돈은 나중에 아무리 억울하다고 하소연해도 되돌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두 가지만 약속해 주십시오. 첫째, 본인의 만 65세 생일이 정확히 언제인지 다시 확인해 보십시오. 둘째, 그 생일을 기준으로 한 달 전이 언제인지 계산해서 달력에 아주 크게 표시해 두십시오. 이 두 가지만 해두셔도 여러분 인생의 큰 손해는 막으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복지 혜택을 보시든 딱 세 가지만 물어보십시오. 소득 인정액이 뭔지, 기준이 얼마인지, 내가 거기 해당하는지. 이것만 아시면 여러분도 이제 웬만한 전문가 못지않은 복지 박사가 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기초연금은 가만히 앉아 기다린다고 저절로 내 통장에 꽂히는 돈이 아닙니다. 내가 내 권리를 당당하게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오늘 확인하신 이 정보가 나중에 아유, 그때 해두기 잘했네 하는 안도감으로 돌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인생정보 라디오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낸 소중한 세금, 여러분의 권리를 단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곁에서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이 기준, 앞으로 나올 다른 복지 정보들에도
똑같이 적용되니까요.
잊지 마시고 계속 함께 해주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정보 파트너 인생정보 라디오였습니다. 알고 있으면
내 재산을 지킬 수 있고
모르면 눈 뜨고 코 베이는 정보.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